인터넷 가입하면 이사 지원금을 준다고? 너 누군데? 영구크린에서는 인터넷 가입하면 이사 지원금 지급! 여러분, 영구크린에서 인터넷 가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상담을 진행하면서 고객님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셨던 인터넷 속도에 대한 기준을 딱 정해드리려고 합니다. 인터넷 속도는 사용 환경에 맞는 상품으로 결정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혼자 사는데 기가급 인터넷을 쓰면 비용 낭비 같고, 또 가족이 많은데 너무 느린 인터넷을 사용해서 계속해서 로딩이 걸린다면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에서 더 답답하시겠죠? 오늘은 여러분의 성격 지킴이 그리고 인터넷 전문가로서 영구크린이 인터넷 속도 기준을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인터넷 속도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알아보실까요? 현재 대부분의 인터넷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속도는 100Mbps, 500Mbps, 1Gbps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이 중 100메가는 조금 가벼운 작업을 하시는 분들, 500메가는 그것보다는 조금 더 많이 인터넷을 이용하시는 분들, 1기가는 전문가 수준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렇게만 설명드리면 조금 어렵죠. 그래서 저희가 간단한 체크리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1번이 많으시다면 100메가, 2번이 많으시다면 500메가, 3번이 많으시다면 1Gbps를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럼 체크리스트 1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가구원 수는 몇 명인가요? 1인 가구라면 1번, 2번, 3번, 4인 가구 이상. 인터넷을 가입할 때 가구원 수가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각 속도에 따라서 대역폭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100메가가 2차선 도로라면 500메가는 4차선, 1기가는 8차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넓은 도로에 더 많은 차가 통행할 수 있듯이 속도에 따라서 동시에 이용할 수 있는 사람도 많아지는 거죠. 체크리스트 2번도 보시죠. 어떤 목적으로 인터넷 사용하시나요? 1번 인터넷 서핑, 온라인 강의 등 가벼운 인터넷 사용. 2번 고용량 게임, OTT, 4K 영상 시청, 고용량 파일 다운로드 등. 3번 NAS 구축, 디자인, 영상 관련 작업 등. 사용 목적은 인터넷 속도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사항인데요. 인터넷 서핑이나 온라인 강의 등 가벼운 인터넷 사용자는 100메가면 충분하겠지만 게임을 하시거나 4K 영상을 시청하실 때는 500메가 이상은 필요합니다. 또 요즘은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디자인 파일, 영상 파일처럼 대용량의 파일을 자주 업로드, 다운로드 하시는 분들은 1Gbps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3번은 인터넷 사용 기기수입니다. 1번은 2대, 2번은 4대, 6대 이상 사용하시는 분들은 3번을 선택하세요. 체크리스트 3번은 1번 질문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1번 질문에서 1인 가구인 집에서 스마트 기기를 5대를 사용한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100Mbps로는 좀 부족하지 않을까요? 요즘엔 스마트 TV, 노트북, 스마트폰은 기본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죠. 거기에 추가로 데스크탑까지 있다면 100메가로는 아마 감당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 또한 대역폭이 부족할 테니까요.
마지막 체크리스트는 사용 체감입니다. 원하는 사용 체감이 10기가 파일 다운로드 및 업로드 기준으로 10분 이상 기다릴 수 있다면 1번, 3분 이상은 기다릴 수 있다면 2번, 3분은 넘길 수 없다! 그러면 3번을 골라주세요. 마지막 체크리스트인 체감은 사실 속도와 비슷한데요. 1번 보기처럼 조금 delay가 되거나 버벅거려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100메가를 선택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빠르다라는 느낌을 받으시려면 500메가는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까지 체크리스트를 다 작성하셨다면 이제 속도에 따른 인터넷 선택은 완료! 이 외에도 고객분들이 인터넷 상담 시에 많은 문의를 주셨던 연결 방식 같은 경우에는 비대칭형 인터넷은 단점이 많아서 꼭 대칭형 인터넷을 가입하는 게 좋고요. TV와 같은 상품과 결합하는 것 또한 조건이 되신다면 꼭 같이 가입해서 더 많은 사은품 받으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 오늘은 인터넷 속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우, 그래도 인터넷 너무 복잡해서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은 영구크린으로 부담 없이 전화 주시거나 홈페이지에서 바로 신청해 주세요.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게 상황에 맞는 컨설팅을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사하시면서 인터넷 바꿔야 하나 고민이신 분들은 더더욱 주목해주세요. 영구크린에서는 이사, 청소, 인터넷 가입을 함께 진행하시면 추가 이사 지원금으로 이사 비용이나 청소 비용까지 절약할 수 있거든요. 이사할 때 필요한 서비스를 한 번에 해결하시고 비용 절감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어? 나는 벌써 영구크린에서 이사 방문 견적 받기로 했는데 하시는 분들도 견적사원 방문 시에도 상담 접수가 가능하니까요. 꼭 이용해보세요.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쓸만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